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 그 첫 번째 활력 있는 민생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곳곳에 민생 현장을 찾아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하는 자리로서 국민이 원한다면 어떤 문제라도 즉각 해결하는 정부가 돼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떡해요.
<laughs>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저 구석에 고드름 좀 보세요, 대통령님. 이게 다 누수고요. 그리고 이 뒤에 이런 데는 다 벌어져서 여름이면 물 들어오고 밑으로 새고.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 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니, 아주 애국자 집안이시네. 이 댁 때문이라도 빨리 해야 되겠네. 또 제가 공직생활 할 때도 정말 보따리 싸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녔기 때문에 25년, 30년 된 아파트들이 얼마나 불편한지, 아니 이런 상황인데 주민들이 집합적인 자기 재산권을 좀 행사하겠다는데 그거를 가로막는다면은 좀 한심한 상황이 아닌가.
어제 대통령께서 30년 이상 노후주택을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발표한 것도 도시재생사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부처 업무보고는 총선용 포퓰리즘 공약 발표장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뒷감당은 생각하지 않고 일단 지르고 보자는 생각이십니까?
원래 올해 반도체 투자세 공제를 대기업 퍼주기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부도 어떻게 보면 사업하는 겁니다. 그런 얘기들은 거짓 선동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명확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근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서도 굉장히 환호할 것 같은데요. 아, 네. 제 오른편에 계시는 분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이 사업을 하면서 우리 용인 시민들은 천지가 개벽하는구나, 이런 아주 그냥 좋은 용인 시민들의 삶의 질이 그동안 많이 저하되어 왔었는데, 용인의 그 아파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상대적으로 인근 도심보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왔었습니다. 중앙정부에서도 이걸 좀 잘 챙기셔가지고 교통의 어떤 그 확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서 반도체 하면 용인, 용인 하면 반도체가 될 수 있는 반도체 도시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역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